안녕하세요. 경매 공부하면서 부자 되는 희망복덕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서울에서 삼억대 아파트 혹시 들어보셨나요? 어, 평수도 작은 게 아니고요. 이십사 평형 아파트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차근차근 소개해드릴 테니까 이렇게 핫한 지역의 삼억대 아파트 어떤 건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제가 영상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보시면 바로 이 아파트인데요. 이 아파트를 보면 아, 조금 연식은 됐겠다 보이시죠? 그대가라고 써있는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관악구 신림동에 있는 임광 관악아파트인데요. 현재 어, 두 번 유찰돼서 삼 회차에 들어가는 경매 물건입니다. 삼억대로 떨어졌어요. 워낙 금액도 그렇게 비싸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어, 삼억대의 서울의 이십사 평형 아파트 괜찮지 않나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바로 요건데요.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일공사공육육 번이고요. 그 다음에 최초 감정가가 오억 팔천육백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육억에 가까운 그런 감정가인데 보통 감정가는 거기에 시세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현재 두 번 유찰됐어요. 그래서 삼 회차 들어가거든요. 삼 회차 경매 들어가는데 삼억 칠천오백입니다. 어, 대지는 육 점 육육 평인데요. 보통 육 점 칠 평이죠. 보통의 아파트가 이십사 평이다 그러면 대지 지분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요건 조금 많은 편이에요. 육 점 칠 평이면. 그리고 전용 면적, 그러니까 이십사 평형이면 전용 면적은 열여덟 평. 뭐 발코니, 엘리베이터 이런 거, 복도 이런 거 다 뺀 실제로 내가 쓰는 방하고 거실하고 주방, 그게, 그게 전용 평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이 많은데, 어, 우리가 이십사 평형입니다 그러면 실제 평수는 열여덟 평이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요게 조금 연식은 돼 보이잖아요. 이천삼 년 십일월 이십일일 날 보존 등기가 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이십 년 된 아파트죠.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이 아파트를 보면 지금 이제 보다시피 이렇게 약간 복도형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쵸? 요게 이제 감정평가서에 있는, 어, 그림인데 여기 보면 이렇게 집이 이렇게 하나, 둘, 요게 다 이게 현관문이거든요. 둘, 셋, 예, 넷, 다섯, 이렇게 이제 집이 쭉 이렇게 오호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요게 계단이고요. 그다음에 요게 엘리베이터죠. 그쵸? 그래서 요렇게, 어, 엘리베이터하고 계단 요렇게 쓰면서 한 복도 쭉 라인으로 해서 집이 있는 집 모양이 다 똑같아요. 옛날에 다 그랬잖아요. 근데 요게 향은 동향입니다. 향은 뭐냐면 거실에서 내가 바라보는 향, 그 바라보는 곳, 그걸 향이라고 그러고요. 그다음에 현관문은 서쪽이 또 반대니까 그렇죠?
어, 내부를 보면 딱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제 완전히 동이, 동쪽이 아니고 살짝 북동쪽으로 살짝 틀어졌다 보시면 되는데, 여기 현관으로 아까 얘기한 서쪽 현관으로 들어와서, 현관은 서쪽입니다. 들어와서 바로 여기 이제 우측에 방 하나 있고요. 그쵸? 그 다음에 또 좌측에도 방이 하나 있고, 좌측 방이 조금 더 큽니다. 그리고 바로 들어오면 이제 우측에 이렇게 거, 주방이 있죠. 네. 주방하고 거실이 이렇게 일자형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사실은 일자형이 별로 없고 조금 이렇게 막힌 게 주방이 있었는데, 여기는 일자형으로 돼서 나름대로 세련되게 지은 그런 집입니다. 그리고 근데 요 집은 이십사 평, 이십오 평이라고 불리는 평수이기 때문에 욕실은 하나죠. 안방에 따로 욕실은 없습니다. 그리고 딱 하나 바로 보이는 정면이 이렇게 안방으로 들어가는 문이고요. 네. 요건 조금 중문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중문이 있어야 되는 집입니다. 여기는 중문을 꼭 없으면 만들어야 되는 집이에요. 그리고 요거 발코니, 발코니 요거는 서비스 면적이죠. 그쵸? 어, 요거는 전용 십팔 점 공삼 평에 포함되지 않는 그런 어, 면적이다 보시면 되고요. 거실 널찍하고 안방도 널찍하고 작은 방 두 개는 그냥 뭐 침대 하나 놓고 책상 하나 놓고 이 정도 되겠죠. 여기 위치가 어디냐면 바로 여기거든요. 임광 관악파크 아파트. 바로 요 아파트인데, 그리고 여기가 이제 난곡로가 이쪽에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가 난곡초등학교, 그죠? 그리고 난우중학교도 있고, 그다음에 남강중학교, 고등학교 같이 있고. 그러니까 여기가 초중고생을 둔 그 가족들이 살기에 아주 좋은 그런 아파트인데요. 어, 그래서 평수가 이십오 평, 예전에 이십오 평이면 아마 네 식구는 다 살았거든요. 세네 식구. 그렇게, 예, 초중 고등학생까지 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 관악생태공원이 있는데 여기 참 좋습니다. 아이들 교육용으로도 좋고 우리 그냥 가서 바람 쐬기도 아주 좋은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 난곡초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한 육백 미터 정도 걸어서 한 구 분 그 정도 되는 거리고요. 여기, 여기 난곡초가 걸어서 한 구 분 정도, 예, 그 정도 되는 거리고, 그 다음에 남강 중고등학교, 여기서 남강 중고등학교는 한 팔백 미터 조금 더 돼요. 그래서 한 십사 분, 십오 분 정도 걸리면 되겠다. 그 정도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어, 그 다음에 나누중학교, 요 나누중학교는 여기도 한 남강 중고등학교 비슷해요. 여기도 한 팔백 미터, 한 십이, 삼 분 뭐 요 정도 걸어서 갈 수 있다. 다음 볼까요? 저 위치를 보면 여기가 임광 관악파크 아파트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서울대 벤처타운역, 이런 역도 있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여기가 관악터널, 그쵸? 어, 인근에 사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신림역. 자, 우리가, 예, 신림역, 신대방역. 지금 아우 그럼 도대체 거리가 얼마나 돼요? 자, 신대방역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사 킬로미터 정도예요. 그러면 이 점 사 킬로미터면 이제 차로 한 십삼 분, 십 분?
아니, 걸어서 한 십삼 분, 십 분. 뭐 안 막히면, 요게 조금 막히는 지역이긴 해요. 신림동이. 안 막히면 어, 이 점 사 킬로미터 그러면 한 오 분도 안 걸리죠. 차로, 그죠? 한 삼, 삼 분, 오 분이면 휙 가는 거리죠. 그 다음에 여기, 어, 신림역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멀어요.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여기도 한 십사 분, 예, 그 정도 걸리고요. 그 다음에 서울 벤처타운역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한 조금 더, 어, 약간 돌아간다 그래야 되나? 아무튼 여기도 한 십사 분 요 정도 되는, 어, 거리다. 어, 십오 분 요 정도 되는 거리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사는 거는 거-, 거의 거주 지역이기 때문에, 그죠? 주거 지역으로 다 밀집돼 있기 때문에 아파트도 많고요. 뭐 휴먼시아도 있고 뭐 파로스 프라 이런 아파트도 있고 아파트 많아요. 예, 신림 푸르지오부터. 그리고 또 빌라도 많은 그런 지역이에요. 제가 주변 시세를 한번 봤는데요. 주변에, 어, 임광, 같은 임광 관악파크 아파트예요. 자, 여기, 어, 거의 이제 마-, 이제 고층이라고 보면 되죠. 고층이 오억 삼천. 현재 이제 주, 매매가 된 금액이에요. 매매가 된 금액 혹은 매매 나와 있는 거. 그리고 또 저층이 오억 오천. 대충 뭐 오억 삼천, 오억 오천, 오억대로 나와 있고, 뭐 백이동 같은 경우에 이십일 층 높죠. 요런 데 같은 경우에는 아주 초고층인데 오억 칠천. 그 다음에 일 층도 오억 오천. 뭐 높으나 낮으나 거의 오억대인데요. 근데 현재 두 번 유찰이 돼서 이거, 요건 삼억 팔천대로 경매 나온 거고요. 어, 그러니까 기-, 기존에 있는 아파트보다는, 어, 굉장히 싸다. 이억 가까이 싸죠. 여기 권리관계를 좀 보면 소유권 이전을 이천육 년 사월 십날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근저당권이 이천십사 년까지는 빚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천십사 년까지는 빚이 없었다가 이천십사 년 시월에 근저당 처음 이제 설정한 거죠. 예. 일억 오천. 음. 그 밑에는 전부 소멸이 됩니다. 자, 여기 사는 사람 전입세대 확인을 좀 해봤는데요. 여기는 소유자가 살고 있어요. 뭐 권리관계는 우리가 뭐, 어, 세입자가 있으면 머리 아프지 않을까, 명도를 어떻게 할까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어, 여기 살고 계시는 현 소유자분하고만 같이 이제 조금, 어, 협의를 하시면 됩니다. 예. 법원에, 서울중앙지방법원에 나온 경매 내역을 딱 보면은요, 요거거든요. 이공이삼 타경 일공사공육육 번인데 십팔 점 삼 평. 어, 여기는 전부 전용으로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대지권은 육 점 육육 평, 육 점 칠이죠. 그래서 최초 감정가가 오억 팔천육백. 그런데 두 번 유찰돼서 한 번 떨어졌, 한 번 유찰됐을 때는 사억 육천팔백팔십이었죠. 두 번째 삼억 칠천, 예, 오백, 사만 원. 이런데, 어, 보증금은 십 퍼센트 칠백오십만 사천 원을 수표 한 장으로 끊어가시면 되고요. 어, 제가 이 물건을 총괄적으로 한번 봤을 때는 이런 것 같아요. 요즘 부동산을 가격이 막 떨어지니까 아, 좀 더 있다 사야지, 좀 더 있다 사야지, 뭔가 투기 목적으로 하거나 내가 약간 수익성을 원한다라고 하면 조금 더 고심을 해보실 필요는 있어요. 근데 나는 서울에 내 집 하나 마련하고 살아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아파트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어, 권리관계 이상 없고요. 그 다음에 지역도 좋아요. 네, 신림동 핫한 지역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삼억 칠천오백대에 예, 뭐 여기서 얼마를 조금 더 써야, 써야 되겠죠. 그 금액에 가져온다고 해도 급매 나온 물건보다는 한참 싸고요. 그리고 이 금액 정도의 아파트를 가지고 내가 우리 가족들하고 살 집이다라고 생각하면 어, 굉장히 저렴하게 가지고 오는 급급매 수준으로 가지고 오는 아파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날짜는 조금 많이 남았어요. 언제냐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사일 날 입찰 들어가거든요. 요때 서울중앙지방법원으로 가시면 돼요. 열 시까지 가셔서 입찰에 응하시면 되고요. 서울에 집 한 채 마련하자 하시는 분은 요 평수 한 네 식구까지 사는데 뭐 그렇게 막 넓지는 않지만 세 식구나 네 식구 살기에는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요거 제가 추천해 드리니까 잘 생각해 보시고 또 임장 한번 다녀오세요. 요 사건 번호 들어가시면 어, 백이 동이거든요. 백이 동이 어떻게 돼 있나 보시고 거기 십 층에 있는 아파트니까 그거 한번 이렇게 보시고 여러분들이 임장 다녀오신 후에 아, 내가 이 아파트 들어가야 되겠다. 그러면 저 날짜 딱 지켜서 들어가십시오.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이상 희망복덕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